다시 또 면월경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사실 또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체 어떻게 해요? 과연 맨날 버리던 그런 습관에서 과연 내가 이걸 가지고 가는 것 그리고 교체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두려움이 많으신데 교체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clears throat> 어, 그럼 일단 다, 쓰는 법을 먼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보통 원활경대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그리고 양쪽에는 보통은 똑딱이 끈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똑딱이로 되어 있는데, 그럼 여기가 보통은 하얀색일 거예요, 아마.
여기 화면을 보고 해주세요.
아, 보통은 하얀색일 거예요. 우리 거는 빨간색이지만. 그래서 이쪽은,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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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네.
네, 이쪽이 이제 피부에 닿는 면이라고 친다면 이쪽은 속옷에 닿는 면이 될 거고, 그러면 양쪽을 이렇게 속옷이 있다고 치면 양쪽을 똑딱이로 이렇게 딱 고정을 하면, 그, 나중에 뗄 때는 그냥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딱이만 풀르면
음.
떼서 네.
떼지죠. 근데 어, 보관하실 때는 어, 깨끗한 걸 보관하실 때도 마찬가지고 사용한 걸 보관하실 때도 마찬가지고, 이쪽이 그래도 피부에 닿는 면이니까 저는 얘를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위아래로 접고 마지막으로 똑딱이를 한번 딱 달면은 네, 요런 모양이 되는데요. 이러면은 깨끗이 세탁해 놓았을 때도 피부에 닿는 면이 먼지가 묻지 않고요. 사용한 것도 마찬가지로 집에 갈 때까지 딱히 어디 배어나오거나 이러지 않아서 저는 요 방법을 항상 추천드립니다. 요렇게.
모양으로 접으니까 저도 부피도 줄고 되게 깔끔하게 정리되는 것 같아서 그 옷장 안에서도 딱 정리가 잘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 교체를 한 다음에 혹시 어떻게 보관하세요? 가방에 이제 바깥에서 생활을 하실 때는?
저는 그냥 딱지 모양 접은 채로 그냥 넣어요.
가방 안에요?
네, 뭐 누구는 지퍼백에 넣거나 뭐 이렇게 뭐 따로 파우치를 준비하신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그냥 넣어요.
음,
그냥 <laughs> 어, 접었는데 뭐 내 건데 뭐.
어,
네, 저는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혹시 막 머리 묶거나 이런 적이 없으셨다는 거죠?
아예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이렇게 꾹 짜도 절대 나오지 않아요.
아, 네.
월경혈은 생각보다 양이 적답니다.
사람들이 그런 오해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아, 네, 네, 네. 월경혈 그거 아시죠?
네.
한 주기 동안 통틀어서, 물론 개인차가 있긴 하지만 통틀어서 얼마나 나오죠? 월경혈이? 네, 맞아요.
요구르트병만하게 나온다고 알고 있어요.
삼십오 밀리리터 전후, 뭐 양이 적은 사람도 있고 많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월경 주기가 삼 일, 오 일, 뭐 길면 일주일 동안 흐르는 게 그거예요.
그것이 진짜 자기가 정말 흘린 월경 혈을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사실 일회용 생리대는 특히나 더 저희가 그냥 보고 사실 제대로 보는 사람들도 없잖아요.
아, 맞아요. 네네네.
어느 정도 찼다.
음. 음.
약간 하얀 게 빨갛게 변했다. 이 정도만 체크한 뒤로 바로 버리는데 그나마 면월경대는 빨면서도 그렇고 좀 어느 정도는 더 자기의 그런 혈을 좀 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게 일회용 생리대만 사용해 보신 분들이 그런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게 왜냐면
이렇게 개구리알 생각해보시면 옛날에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그 개구리알 장난감 생각해보시면 물 부으면 이렇게 막, 막 불어나잖아요. 그게. 그런 것처럼.
공감하시는 건가요?
<laughs> 개구리알, 개구리알 몰라요? 개구리알 요즘 애들도 가지고 놀아요. 네, 그 물 부으면 불어나는 그거. 어쨌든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수분을 흡수하는 그런 화학물질인 건데 이게 기본적으로 일회용 생리대에도 그게 들어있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다시 배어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게 사용되다 보니까 월경혈이 묻으면 걔가 이제 막 불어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느낌에는 월경혈이 엄청 많이 흘린 것 같아요. 왜냐면 사용하기 전보다 두툼해지고 이게 그리고 우리가 움직이다 보니까 아래 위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위아래가 묻다 보니까 이만큼 자국이 나 있으면 이만큼이 다 피, 내가 흘린 피일 것 같다라고 오해를 하시는 거죠.
맞아요.
사실은 화학물질과 만나서 불어난 겁니다.
네, 퉁퉁 뿐 것뿐이에요.
음. 아, 되게 전문의 같으시고 약간 좀 더 과학자를 부른 느낌이에요.
어, 프로 월경러. 프로 월경러. 나 이과생.
아, 이과생. 이거 다행이다.
나 이과 갬성.
<laughs> 문과생 가만히 있음.
아, 문-, 문과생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laughs>
문학적으로?
저는 빨간 피가 좋다.
시적으로, 시적으로 표현해 주세요. <laughs> 네.
<laughs>
빨간 피를 저 사람들이 약간 맞아, 이게 월경의 그런 혐오와 함께 더불어서 또 피에 대한
응.
그럼요.
혐오가 있는데 구독!
피는 파란색이 아니랍니다. 좋아요.
후원하기!
냄새가 나지 않냐는 질문을 꽤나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음.
냄새가 어땠나요?
음. 그렇게 심하게 안 나는데?
그러니까 가방에 넣었을 때 이 냄새가 나서 지금 그날이야? 라는 그런 이상한
오!
어.
빤는 얘기를 들을까봐 다들 아, 이거 어떻게 들고 다냐라고 할 수 있는데
<laughs>
오!
사실 그렇게까지 나지도 않고 조금 나지 않나요?
손가락에 상처 났을 때 반창고를 붙이고 있잖아요. 나중에 그러고 나서 반창고 딱 뗄 때 그 냄새 기억나시나요? 우리 피부가 통풍이 안 되는 상태로 계속 이렇게 짓물러져 있으면 그 냄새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근데 월경 생각해보면 계속 그 일회용 생리대를 쓰는 경우에 비닐을 계속 대고 있는 거잖아요.
음.
항상 축축하게 있고 짓물러져 있으면서 나는 냄새인데 그게 월경의 냄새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면월경대로 바꾸면 냄새가 좋아졌다라고, 냄새가 없어졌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그게 없어진 거예요.
음.
왜냐면 면은 통풍이 되잖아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피부가 짓무르지 않거든요. 비닐이 아니기 때문에.
음.
음, 혹시 잠잘 때 저는 정말 많이 이불에 묻혔던 경험이 있거든요.
음, 그런, 뭐 일회용 생리대는 안 새는데 면월경대는 샌다, 이건 아닌 것 같고요. 붙이려면 다 붙인다. <laughs> 요즘에 사실 팬티형을 입어요. 잘 때는.
네.
음.
그래서 잘 안 묻히는 것 같아요.
월경용품도 있다라는 걸 소개하는 차원에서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고.
저는 안 새요. 팬티보다 면월경대가 두껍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무게가 있다 보니까 얘가 잘 움직여요. 그래서 잘 때는 무조건 속바지를 같이 입고 자거든요.
음.
그래서 고정시키려고.
음.
그리고 면월경대 찰 때 그 딱 안 움직이게 하는 제 그 스팟이 있거든요. 거의 안 새요. 그래서 한 번도 안 새본 것 같은데. 면월경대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골에 맞춰서 이렇게 약간 얘가 좀 잘 밀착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거든요.
어, 아, 한번 접으시나요, 그러면?
어.
그러니까 이렇게 딱,
살짝 접듯이 이렇게.
면월경대를?
딱 차잖아요.
네.
차고 나서 모양을 이렇게 <laughs> 만들어요.
어.
그래서 쏙 들어가게. 그래서
음.
어.
이렇게 딱 붙게.
그래서 물구나무 서면서 자는 것도 아닌데 정말 <laughs> 신기하리만큼 골까지 다 이렇게 저는 새더라고요.
그, 그거 아세요? 그 엉덩이 골 따라 흐르는 거 아세요?
<gasps> 제 골을 따라서.
그게 어, 양이 많거나 이렇게 앞뒤로 옆으로 움직이면서 새는 게 아니라 엉덩이 골을 따라 이렇게 누워있을 때 엉덩이 골을 따라 흐르는 거라고 해서 엉덩이 골
맞아.
어.
사이에 휴지를 끼, 예,
휴지 말아서.
월경에 대해서 요즘에는 이제 인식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변화된 것 같다 정말로 하는 것과 아, 살짝 조금 아쉽다, 더 나아가야 될 방향은 요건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네, 저 같은 경우는 처음 면월경대를 쓰기를 그때 이제 저희 엄마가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사는 게 편한가 보다. 별짓을 다 하네 이러셨거든요.
음.
근데 진짜 쓰는 사람이 워낙 많이 없고 사람들이 어, 왜 그런 짓을 약간 이렇게 뭐, 아니, 세상에 이렇게 편하고 싼 일회용이 있는데
음. 음.
음, 음.
뭐하러 이런 짓을 하냐 약간 이런 분위기가 되게 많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은 정말 다회용품 선택지도 많아지고 그리고 이런 것들의 가치, 아, 환경도 지킬 수 있고 내 몸도 돌볼 수 있는데 얼마나 좋아 이런 것들을
음.
음.
좀 사람들이 많이 공감을 해주셔서 면월경대를 쓰고 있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해도 막 어머 그런 거를 왜 써? 막 어, 젊은 사람이 대단하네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하시는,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쓰는 거야?
음.
어디서 사? 어 나도 쓰고 있는데 반갑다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뭔가 좀 진짜 변했구나 이 판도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음. 아주 긍정적인 변화가
음.
아, 네, 긍정적인 변화.
일어났네요. 네.
여성환경연대의 힘.
구독!
좋아요?
후원하기!
몸의 변화를 사람들이 요즘 기민하게 파악을 하는 것 같아요. 월경용품이 내 몸에 영향을 끼치는구나, 이거를 바꿔서 다른 방식으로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식의 생각을 요즘 많이 하게 되면서 월경용품 사용이 좀 다양해지는 추세이긴 하잖아요. 저는 실제로 면월경대로 바꾼 히, 뒤에 제 몸을 좀 더 알게 된 것 같거든요.
음.
오.
몸, 그러니까 월경혈도 솔직히 예전에는 일회용 이렇게 버려가지고 이렇게 버리잖아요.
음, 맞아요.
그냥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그냥 휴지통에 휙 버렸는데 내 몸에서 나온 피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보고 처음엔 막 거부감도 들다가도 이제 뭐 내 몸에서 나왔는데 라는 식의 거부감도 점점 줄어들고, 면월경을 쓰는 와중에도 월경통이 있다 이러면 아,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음.
음.
받았구나, 좀 쉬어야겠다 라는 식의 몸의 어떤 신호를 좀 캐치를 하게 되는 게 개인적인 큰
음.
음.
변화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래 친구들끼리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월경컵은 이번 영상의 주제가 아니기는
음.
아니었어요. 네.
하지만, 네, 월경컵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용품에 대해서 막 정보도 주고받고 어떤 방식으로 적응을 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게 요즘은 좀 큰 변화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플라스틱 프리력 시리즈로 지금 오월 이십팔일이 세계 월경의 날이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플라스틱 없는 프리한 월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월경컵도 떠오르는, 어, 새로운 월경용품이긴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면월경대에 대한 궁금증을 많이들 궁금해하셔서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어, 사실 면월경대 쓸 수 없는 환경에 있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쵸.
하지만 더 많은 분들이 면월경대를 썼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음.
네, 세계 월경날이 며칠이라고요?
오월 이십팔일이요.
오월 이십팔일.
여성환경연대가 준비하고 있는 게 있나요?
어, 저희가 오, 원래 오프라인 이벤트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예상치 못했던 이제 코로나를 맞이해서 아마
맞아요.
음.
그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아마 그냥 온라인으로 저희 영상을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해야 되잖아. 네.
<laughs> 네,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편집, 편집. <laughs> 편집, 편집.
어, 네.
네, 우리 같이 인사할까요?
안녕.